맞다! 그 뭐냐, 이거 우리 이슬이 얘긴데 그 햄스터 있잖아요. 이거 이렇게 아크릴로 돼 있는 건데 앞쪽이 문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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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문이 열리는데 내가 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잤단 말이야. 자는데 뭔가 바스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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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근데 보니까 아무도 없어. 그래서 뭐지? 뭐 바람이 부나? 뭐 창문이 열렸나? 이 생각을 했는데 계속 바스락 바스락 소리가 나는 거야. 근데 가끔씩 이제 물건 놔두면은 저절로 막 떨어지거나 해서 소리 날 수 있다. 아니면 내가 뭐 잘못 들었겠지. 옆집 소리도 들리니까 우리 집에서. 그래서 그냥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야. 근데 뭔가 와다다다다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근데 뭔가 이렇게 누워있다가 침대에서 딱 봤는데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딱 봤는데 침대 바로 밑에 이슬이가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날 보고 있는 거야. 이러고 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순간 물음표가 내가 5개가 떴어. 이슬이가 왜 밖에 나와 있지? 이슬이는 안에 <laughs> 있어야 되는데. 근데 저기 이슬이가 왜 일어나가지고 나를 보고 있지? 왜 쟤는 햄스터가 맞는데 왜 나를 이러고 보고 있지? 이런, 이 생각이 든 거야. 지금 내가 놀란 거지. 그러니까 기어다녀서 신나게 놀다가 내 소리가 들리고 내 냄새가 나니까 온 것 같아. 이제 부르면 오거든. 그래서 내가 당황해갖고 이슬아 왜 나왔어? 어떻게 나왔어? 그래서 안 와가지고 다시 넣었어. 어떻게 나오는가 보니까 점프를 해서
이거 먹었어. 그래? 응. 안녕.
예민하네. 화나네. 진지하게 묻지마.